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오늘 소개할 코인은 마르스, 더 마르스 코인입니다. 더 마르스는 메타버스 세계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더 마르스의 짧은 영상을 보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동영상은 6개월 전 더 마르스가 공개했던 테스트 단계의 영상입니다. 근데 아직 UI나 이런 게 완성도가 당연히 떨어지겠죠. 지금 개발하고 있는 단계니까. 근데 지금 현 시점 6개월이 지나고 꽤 많이 발전됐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게임 아쿠아팜이라고 나왔는데 요거는 더 마르스 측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쿠아팜은 현재 출시 중입니다. 랭킹도 254위, 72위가 올랐네요. 네트워크는 폴리곤 형태고 P2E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채굴이 되는 것 같고, 여기 보면은 PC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iOS 모바일 플랫폼에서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저는 안 해봐서 지금 어디까지 출시가 됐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여튼 더 마르스가 여기를 투자해서 운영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보실 분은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 마르스 코인을 채굴하려면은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 마르스라고 검색해 주시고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더 마르스 채굴은 되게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요 플레이 버튼, 채굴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회색에서 컬러로 바뀌게 되는데, 이러면은 스타트가 잘 된 겁니다. 이렇게 8시간을 채굴을 하고 다시 회색깔로 바뀌고 다시 채굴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한 번 채굴을 할 때마다 한 개씩 얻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한 개도 못 얻는 것 같기도 하고 채굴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제가 1년 정도 채굴을 했는데 600개 정도 얻었으니까 굉장히 적게 얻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1달러 정도 상장을 할 줄 알았습니다. 채굴률의 시간은 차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12시간짜리도 있고 24시간짜리도 있고 막 그런데 기본은 8시간짜리 요거입니다. 이걸로 하다가 뭐 다른 게 추가로 생긴다면은 그걸로 바꾸셔서 채굴하시면 될 것 같고, 자동차를 얻는 방법은 가끔 이벤트로 뿌려주거나 아니면 여기서 보석을 사용해서 자동차 뽑기를 하면 되는데 굳이 뽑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동차는 소모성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새로 생긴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새로운 이벤트는 이 마로또, 마르스로또인데요. 요거를 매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당첨되면은 마르스 코인을 얻게 됩니다. 1등이 만원인데, 아니 만 마르스인데 여기서 아예 당첨이 안 됐다 이러면은 다음 주로 넘어가서 계속 누적이 됩니다. 최근에 9만 개를 당첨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보상받기를 안 해가지고 그게 소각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첨이 됐을 때는 됐을지도 모르니까 꼭 한 번씩 확인해 주면서 보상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채굴률을 올리는 방법은 뭐 펫이라는 게 있는데 NFT로 펫을 사서 지갑으로 연동한 다음에 펫을 연결해 주시면은 채굴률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를 계속 채굴을 해야 되는지 정말 고민이 많은데요. 1년에 600개를 채굴했죠. 근데 상장 가격을 보겠습니다. OKX 거래소를 보면은 0.02406달러, 이게 하나로 하게 되면은 29.91원, 대충 반올림해서 30원 정도 하네요. 30 곱하기 600개, 제가 1년 동안 채굴한 거를 계산해 보면은 18,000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수수료 떼고 이런 거 다 떼고 하면은 거의 대충 17,000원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17,000원 없는 거보단 낫긴 한데 계속 채굴해야 되는 게 맞는지 의문이긴 합니다. 그래도 나는 조금이라도 돈을 벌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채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100명 달성 시 치킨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